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카슈아 무선 차량용 청소기가 57% 파격 할인가 38,000원에 강력한 흡입력과 에어건 기능으로 차량 내부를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블랙앤데커 호루라기 차량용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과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량 내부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차량 구석구석 먼지를 깔끔하게 헬릭스케어 차량용 무선 청소기가 50% 놀라운 할인가로 강력한 흡입력과 에어건 기능으로 더욱 쾌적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23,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벤딕트 더스트픽 에어건 무선 차량용 청소기 세트 블랙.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으로 차량 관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49,600원으로 깔끔하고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독일 4in1 무선 청소기를 지금 67% 초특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핸디형 디자인으로 집 안 구석구석 차량까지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원가 38,000원에서 12,470원으로 득템하세요.